안녕하세요. 더트롯쇼와 함께 돌아온 더트롯쇼 지킴이 MC 김희재입니다. 반갑습니다. 이게 얼마만이에요, 여러분. 지난 가을 이후 3개월 만에 다시 인사드리는데요. 그동안 여러분이 너무너무너무 보고 싶었어요. 다들 무탈하고 평안하게 잘 지내다 오셨죠? 네, 아주 잘 지내다 오셨네요. 그동안 저희 더트롯쇼도 아주 열심히 여러분들과 만날 준비를 하고 왔습니다. 새롭게 바뀐 순위 선정 방식, 보다 다양해진 차트들, 고품격 무대를 지향하는 스테이지 플러스, 그리고 더욱 맛깔스런 진행을 선보일 MC 김희재까지! 오늘부터 여러분의 행복한 월요일 밤은 더트롯쇼가 책임지겠습니다. 2025년 을사년에도 더트롯쇼와 함께 매주 행복한 일주일을 시작해 보시길 바라면서 2월 둘째 주 1위 후보부터 만나보시죠.
바랑 김희재. 2월 둘째 주 더트롯쇼 1위의 주인공은 누구일까요?
네, 1위 후보가 아주 쟁쟁합니다. 박지현 씨의 바다사나이, 손태진 씨의 가면, 김희재의 바랑, 세 곡이 1위 후보의 이름을 올렸는데요. 지난 시즌의 마지막을 1위로 장식한 손태진 씨가 2회 연속 1위를 차지할 것인지, 아니면 요즘 신곡을 발표하고 왕성한 활동을 하고 있는 박지현 씨가 새롭게 1위에 오를 것인지, 아니면 김희재의 바랑이 올해 첫 1위의 영광을 안을 것인지 벌써부터 궁금해집니다. 근데 그거 아세요, 여러분? 오늘 최초로 1위 후보 3명이 모두 출연합니다. 그래서 더욱 치열한 접전이 예상되는데요. 2025년 첫 1위의 주인공을 여러분이 직접 뽑아주시길 바랍니다. 실시간 투표 점수에 사전에 집계된 음원 점수와 소셜 미디어 점수, 방송 점수와 사전투표 점수를 합산해서 오늘의 1위가 결정되니까요. 많은 참여를 부탁드리고요. 자, 뜨거운 1위 경쟁만큼이나 뜨거운 무대로 가득한 생방송 더트롯쇼. 먼저 이분들의 무대부터 만나볼까요? 연초부터 복을 아주 넝쿨째 몰고 온 분들입니다. 건강복, 돈복, 명예복, 먹을 복 다 받아보시죠. 박민수 씨, 김다현 양과 함께합니다.
네, 2월 둘째 주 중위권 차트를 만나보셨는데요. 순위 변동이 정말 역대급이죠. 먼저 이번 주 베스트 점프는 무려 23계단 올라서면서 22위를 기록한 한혜진 씨의 돌아설 때였습니다. 선배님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양지은, 홍지훈, 신유, 장민호 씨의 새 노래도 상승세를 타고 있는데요. 이 중에서 상위권을 향해 인기 순항 중인 분들을 만나볼까요? 이번 주 21위 송민준 씨의 인생이란 게, 그리고 17위를 차지한 강혜연 씨의 그냥 가면 어쩌나도 함께 하시죠. 네, 이 노래 정말 중독성 갑인 것 같아요. 듣고 나면 하루 종일 그냥 가면 어쩌나, 그냥 가면 어쩌나 하루 종일 이렇게 따라 부르게 되거든요. 강혜연 씨가 지금 한창 신곡도 녹음 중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새 노래도 여러분들께서 많이 관심 갖고 들어주시고요. 앞서 노래한 송민준 씨도 얼마 전에 첫 단독 콘서트를 성황리에 마쳤죠. 이쯤 되면 박수 한번! 송민준 씨의 멋진 2025년도 응원하겠습니다. 두 분 파이팅! 자, 2월의 시작을 함께하고 있는 생방송 더트롯쇼. 이분들과 함께라면 2월 내내 잔치집일 것 같습니다. 우아하고 근사한 남자 황윤성 씨, 흥트롯 디바 양지은 씨와 함께 하시죠. 더트롯 보라고 조회수 1위는 김희재의 남자답게가 차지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새롭게 선보이는 더트롯쇼의 다양한 차트, 이번 주 음원 킹 top5와 더트롯 보라고 조회수 top5를 만나봤습니다. 음원 차트들을 살펴보면요, 역시나 신곡들이 많은 사랑을 받았죠. 전유진, 박지연, 이명아 씨의 새 노래를 많이 들으셨고요. 그리고 더트롯 보라고의 조회수를 살펴보면요, 이수연 양부터 송가인 씨까지 여러분들께서 다양한 연령대 가수분들을 찾아보셨는데요. 이 중에서도 김희재의 남자답게를 가장 많이 클릭해 주신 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자, 이 중에 top5에 진입한 최연소 꿈나무가 있습니다. 더트롯 보라고 조회수 4위를 차지한 이수연 양의 무대 만나보시고요. 이어서 중위권에서 꾸준히 사랑받는 감성 디바죠. 홍자 씨의 무대도 함께하세요.
네, 홍자 씨, 이수연 양 두 분 다 너무 애잔하죠. 수연 양 노래는 제목만 들어도 뭉클해지는데요. 국물 한 모금만 마셔도 할머니의 사랑이 느껴지는 따뜻한 맛이었고요. 홍자 씨의 노래도 이 겨울 감성과 딱이었죠? 홍자 씨만의 쓸쓸한 목소리와 만나서 더욱 빛을 발한 혼잣말이었습니다. 생방송을 함께하고 있는 더트롯쇼, 이제 시간이 7시 44분을 지나고 있는데요. 이 시간에도 1위 경쟁이 뜨겁게 펼쳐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실시간 투표는 8시 정각에 마감되니까요. 많은 참여를 부탁드리고요. 자, 이제 다시 열정의 스위치를 켤 시간입니다. 트롯 수정 염유리 씨, 트롯계 허포 킹 김중현 씨랑 쭉 달려 보시죠. 트롯계 훈남 훈녀 염유리 씨, 김중현 씨와 함께했습니다. 이렇게 신나는 노래들을 한 번만 들을 순 없잖아요, 여러분. 다시 듣고 싶다면 어디로 오시라고요? 그렇습니다. 더트롯 보라고로 오시면 됩니다. 생방송 실시간 스트리밍은 물론 내 가수의 새로운 직캠, 따끈따끈한 퇴근길까지 다양한 컨텐츠들이 가득하니까요. 얼른 들어오셔서 좋아요 꾹, 구독 꾹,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꾹꾹꾹. 이번에 들으실 이 노래에도 꾹꾹꾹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이분 정말 히트곡 부자십니다. 스리랑, 고추, 모란, 미운사내, 눈썹달 등등 좋은 노래가 아주 많으신데 방송에서도 공연장에서도 행사장에서도 수없이 불려지는 명곡 of 명곡, 순진한 희재의 가슴에다 돌을 던진 희랑아, 유지나 씨의 미운 사내와 함께 하시죠. 좋은 노래들과 함께 좋은 추억을 쌓아가고 있는 월요일 밤입니다. 이제 여러분과 함께 또 한 분과의 특별한 추억을 떠올리려고 합니다. 며칠 전에 모두의 마음을 아프게 한 슬픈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트롯계의 거장 송대관 선생님께서 홀연히 우리 곁을 떠나셨습니다.
힘들었던 그 시절에 듣던 해뜰 날은 유쾌한 희망이었고, 고단한 퇴근길에 듣는 유행가는 그 시대를 살아가는 아버지들에게 달디단 약주 한 잔 같았는데요. 선생님이 부르신 유행가에 이런 노랫말이 있습니다. 오늘 하루 힘들어도 내일이 있으니 행복하구나. 선생님의 정겨운 유행가들 때문에 오늘이 행복했고, 내일도 모레도, 아니 아주 오랜 시간이 지나도 우리는 그 노래들을 부르고 기억하고 추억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선생님. 네, 이번 주 상위권 차트에도 새바람이 쌩쌩 불었죠? 벌써 환호가 나오는데요. 특히 우먼 파워가 돋보였습니다. 이명화, 린, 전유진 씨 이 세 분이 주인공이었습니다. 여기에 부동의 트롯 강자들이죠. 이찬원, 박서진, 영탁 씨도 굳건히 상위권을 지키고 있는데요. 이 중에 가장 센 새바람을 몰고 온 바로 그분이 다음 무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은니야, 정말 유난이다, 유난. 무엇을 어쩐다고 저쩐다고 차트에 들어오자마자 5위를 하냐. 아, 특이하네. 특이해. 옷이 이쁘요.
아유, 예, 고마워요.
예, 오늘 잘 하세요.
예, 예, 그래요.
예, 그래요. 예, 잘 할 거예요.
예.
예, 그래요. 예. 네, 이번 주 5위를 차지한 이명화 씨의 진짜 배기 만나보시고요. 이어서 트롯 신사 신성 씨의 못 먹어도 고까지 함께 하시죠. 네, 우리 트롯에는 인생의 희노애락이 모두 담겨 있는 것 같습니다. 이명화 씨, 신성 씨의 노래를 들으면 흥이 차오르기도 하고, 이수연 양, 송민준 씨의 노래를 들으면 애틋한 추억이 떠오르기도 하고요. 노래는 이렇게 누군가에겐 추억이 되고 기쁨이 되고 인생이 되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트롯은 이렇게 여러분과 함께 울고 웃는 좋은 인생 친구가 되겠습니다. 생방송을 함께하고 있는 더트롯쇼, 이제 대망의 1위 발표와 이 두 분의 무대만 남겨두고 있는데요. 2월 둘째 주 1위 후보 손태진 씨와 박지현 씨의 무대가 이어집니다.
생방송으로 함께하고 있는 더트롯쇼, 이제 1위 발표만 남겨두고 있는데요. 제 옆에 1위 후보 두 분이 함께 자리하고 계시죠. 셋이 함께하는 이 그림이 아주 훈훈한데요. 자, 박지현 씨, 손태진 씨 두 분 먼저 시청자분들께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지현 씨 먼저.
네, 안녕하십니까. 가수 박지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가수 손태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제가 지금 진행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가운데 서 있는데요. 아, 부담스러워요. 지현 씨 이쪽으로 오세요. 제가 그쪽으로 갈게요.
예. 아니, 괜찮아요. 가운데 서 계세요.
아니에요. 나 가운데 서기 싫어요.
아니에요. 괜찮아요.
그렇게
네, 단상이라도 하나 깔아주시지.
괜찮아요. 아, 오늘 그래도 또 소개해 주셔야죠.
그렇죠. 저도 이 두 분과 함께 1위 후보에 오른 가수 김희재입니다. 아, 이렇게 셋이 나란히 서 있으니까 마치 옛날에 그 미스 코리아 진선미 세워놓고 막 인터뷰하는 것 같지 않아요, 여러분? 자, 참가번호 1번 박지현 씨. 오늘 만약에 진해에 당첨되신다면 어떨 것 같으신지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네. 아, 소감이요?
네네네.
<laughs> 진이 된다면 소감, 아, 기분 좋죠.
예. 좋죠.
예. 기분 좋죠. 진 되면 너무 좋죠. 제가 진을 못 해봤기 때문에.
그래요?
예.
그러면 만약에 오늘 1위를 한다면 팬분들께 어떻게 사랑의 메시지를 전할 건가요?
예. 예. 아, 제가 이 하트를 날리겠습니다. 하트를 이렇게. 예.
하트와 함께 이쁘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아, 네, 좋습니다. 예, 예.
자, 참가번호 2번 손태진 씨는 소감이 어떠십니까?
네. 물론 너무 좋겠고, 늘 그렇듯이 이게 팬분들께서 주시는 선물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뭐 어떻게 되든 감사히 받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저는 이렇게 올라와 있는 것도 이렇게 셋이 같이 있는 것도 너무 행복한데요.
아, 손태진 씨는 뭐 벌써 받았어요. 감사히 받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뭐.
잠깐만요. 참가번호 우리 3번 우리 김희재 씨는 어떠실 것 같으세요?
저는 물론 받으면 너무 행복하겠으나 제가 더트롯쇼 MC를 올해 이제 3년째 하는데요. 이렇게 1위 후보들이 나란히 이 무대에 선 적이 없어요. 그래서 이 무대의 1위 후보가 모두 출동해서 서 있다라는 것만으로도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MC로서 너무 뿌듯하고 감사한 순간입니다. 마치 저는 이 순간이 1위를 한 거나 다름이 없어요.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요. 자, 손태진 씨는 오늘 1위를 하면 2회 연속이니까 이 트로피를 더욱더 받고 싶으실 것 같고요. 자, 박지현 씨는 따끈따끈한 신곡이 나왔으니까 신곡으로 첫 1위를 하고 싶으실 것 같은데 제 말이 맞죠, 두 분?
네. 1위 하면 너무 좋죠, 당연히.
당연한 걸 왜 자꾸 물어보세요? 1위 하고 싶어요.
그렇죠?
예.
하고 싶죠?
하고 싶어요.
아, 솔직하다,
예.
아니, 그래도 아무리 이렇게 MC로서 자리를 지키고 있다고 얘기하셔도 우리 희재 씨가 2025년 첫 번째 1위를 또 가져가는 건 어떻나요?
솔직하다. 네. 네. 좋죠? 하고 싶죠? 저 주세요. 놓치지 않을 거예요. 자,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우리 함께해서 너무너무 좋고요. 주신다면 감사히 받겠습니다. <laughs> 자, 그렇다면 우리 이 훈훈한 그림을 끝까지 한번 가져가 보는 건 어때요? 누가 1위를 하든 앵콜 때까지 함께 이 자리에서 축하해주고 함께 서있기.
너무 좋습니다.
어떠세요?
완전 좋습니다.
좋습니다. 생방송으로 함께하는 더트롯쇼, 이제 실시간 투표 점수를 합산한 최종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 과연 누가 2025년의 첫 1위를 차지할까요? 박지현 씨의 바다 사나이냐? 손태진 씨의 가면이냐? 김희재의 바랑이냐? 모두가 궁금한 최종 결과를 지금 바로 확인합니다. 결과 2월 둘째 주 1위의 주인공은 손태진 씨 축하드립니다. 네, 손태진 씨의 가면이 2월 둘째 주 1위를 차지하면서 2회 연속 1위를 차지했습니다. 손태진 씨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손태진 씨. 자, 우리 짧게나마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짧게.
네, 아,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사실 저는 작년에 그렇게 함께 기분 좋게 마무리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는데 정말 2025년 우리 모두 다 열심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선샤인 사랑합니다.
생방송으로 함께한 더트롯쇼 이제 마칠 시간입니다. 오랜만에 여러분들과 만나서 진심으로 행복한 월요일 밤이었습니다. 우리 다음 주에도 이렇게 행복한 마음으로 설레는 마음으로 다시 꼭 만나기로 하고요. 끝으로 2025년의 첫 1위를 차지한 손태진 씨의 가면을 함께 부르면서 이 시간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더트롯쇼 MC 김희재,
박지현.
손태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걸 어떻게 같이 불러? 이걸. 내 가슴 속에 춤추던 꿈들이 푸른 하늘 밑에서 앉아 있구나. 내 곁을 지키는 내 그림자마저도.